화면에 보고 계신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텔레그램도 있고 NAVER 밴드, 각종 뉴스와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또 올려드리고 있으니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추천 받으시고 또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자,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좀 멈추질 않습니다. 예. 뭐 원전도 그렇고 뭐 조선도 그렇고 뭐 시원하게 빵빵 터지지는 않네요. 예. 뭐 일단은 뭐 조정은 좀 받을 것 같은데, 예. 또 우리가 뭐 그런 종목들만 볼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맞죠? 뭐 사실 뭐 다른 종목들도 자리가 좋은 종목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굳이 뭐 원전, 뭐 조선, 뭐 이런 친구들만 볼 게 아니라, 예, 뭐 자리가 좋은 종목들이 많으니까, 예. 두산 퓨얼셀도 제가 계속적으로 뭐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14% 정도 상승을 했네요. 예, 뭐 범한 퓨얼셀 뭐 이런 놈들도 다 상승했다가 밀리면서 끝났어요. 에스퓨얼셀 이런 애들도 상승했다가 음봉으로 마감을 하고, 야, 참, 참 재미가 없다. 예, 예, 재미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뭐 시장이 이래도 또 먹을 종목들은 또 많아요. 예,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또 찾아서 먹으면 되니까. 일단은 그 HJ중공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3분 차트는 뭐 장 막판에 막 이렇게 매수를 하고 끝이 났네요. 예. 그래서 뭐 내일 어떤 흐름들을 보여줄지는 참 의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요 자리를 지지해야지 정말 좋죠. 예, 요 자리를 지지해야 좋습니다. 뭐 HJ중공업은 사실 뭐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서, 예, 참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예, 거의 한 75% 정도 상승을 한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지금 현재 자리, 이 자리를 갖다가 이렇게 이탈을 해버리면은 재미없어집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여기서 내일 양봉을 키면 오늘의 저가를 지지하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맞죠? 예, 그래서 오늘 만약에 오늘 저가를 지지하고 양봉을 내일 키면 한번 줄 수도 있어요. 예, 그러면은 요런 또 자리를 한번 여러분들께서, 예, 단기 저항대로 보시고 한번 대응을 좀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뭐 또 다음 종목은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이비전웍스를 갖다가 뭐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한번 해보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예, 그랬더니 뭐 요 친구도 잘 갔죠. 예, 요 밑에까지 내려왔을 때, 예, 한번 19%까지 상승을 했고, 또 어제도 14% 상승했고, 또 오늘도 7% 상승했고, 좀 더 해먹으려니까, 예, 조금 미안한 감이 드는데, 일단 내일 이놈이 이렇게 빠져버리면 5일선 지지 못하면 추가적으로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좀 한 3번 먹었어요. 예, 3번 함께 매매하시는 분들하고 3번 먹었고, 아무튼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일단은 드실 분들은 아래 그 카카오톡, 카카오톡이 아니죠. 예, 카카오톡 말고 그 텔레그램 방 있지 않습니까? 그쪽으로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지금 보성 파워텍이 이제 원전 관련주인데, 맞죠? 최근에 힘이 좀 들어왔어요. 예, 최근에 힘이 좀 들어왔는데, 요 저항대도 좀 강력하게 뚫었죠. 예, 그리고 지금 요런 자리를 이쁘게 지지를 좀 잘 해주고 있습니다. 예, 수급도 좋고 골치 아픕니다. 빈살만 강아지가 짖고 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그래서 요런 자리를 여러분들께서 좀 한번 집중적으로 보시는 것도 <laughs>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예, 아무튼 그렇게 보시고요. 예, 보성파워텍. 근데 이 친구가 내일 만약에 이 지지를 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지지하는 게 중요한데 내일 만약에 밑으로 빠져버리잖아요. 그러면 또 이 조정을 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빠져버리면 확실하게 지지하는 자리까지 좀 기다리시는 게 오히려 좀 낫다. 예, 그렇게 좀 보시면 좋겠고, 또 그 SNN시스라고 해서 이 친구도 조선 관련인데, 이거는 내일 바로 잡는 건 아닐 것 같아요. 예, 프로그램 맵세가 굉장히 좋고 수급이 좋습니다. 수급이 좋은데, 요 친구는 여러분들께서 이 눌림목 자리를 좀 한번 공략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눌림목 자리가 뭔가, 예, 언제 잡아야 되나요? 예, 질문을 하신다면 그 아래에 이제 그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 이 친구가 많이 밀리면 이 자리까지도 밀릴 수 있습니다. 이 자리까지도 밀릴 수 있어요. 예, 그래서 SNN시스는 수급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다시 여러분들에게 슈팅을 한번 줄 수 있는, 예, 좋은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심히 좀 봐야 될 것 같고, 예, 그리고 폴더블폰 관련해서 이제 도우인시스, 이 친구도 지금 이 상장하고 난 뒤 계속 미끄러졌죠. 미끄러지고 이제 21선 위에서 지지하고 있는데, 요 친구는 내일 뭐 바로 줄런지 아니면 한번 밀었다가 5일선 만나고 난 뒤에 한번 줄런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번 뭐 자꾸 이제 뭐 주도주를 매매하는 건 맞습니다. 주도주를 매매하는 건 맞는데 주도주들이 조정을 받는다면은 또 다른 맛있는 먹거리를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한번 보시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KGA 이런 것들도 내일 이 친구 KGA 이런 것들은 내일 만약에 이렇게 밀리잖아요. 밀렸는데 요 5일선 딱 이렇게 받쳐주면 또 이 친구가 또 양봉 지지하면서 딱 친구일 수도 있어요. 예. 요런 것들도 좀 보셔야 된다. 예. 그리고 이제 최근에 노란봉투법 관련해 가지고 뭐 로봇 관련주들이 많이 상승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로봇이 사람을 대체한다. 예. 뭐 사실 이제 대기업들이 이제 그런 어떤 스타일로 이제 그 시스템이 좀 바뀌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예, 그래서 일단 이 코닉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내일 추가적으로 밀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예, 추가적으로 밀릴 수도 있습니다. 밀리면 이 친구는 이 첫날 상한가 간 자리까지도 밀릴 수 있어요. 예. 근데 이걸 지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으로 밀릴 수 있는데 가장 좋은 그림은 이거죠. 내일 요 자리를 지지해 주는 겁니다. 요 자리를 지지해주고 양봉을 켜서 이렇게 빡 이렇게 한 방 강하게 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일 만약에 밀어버리잖아요. 내일 만약에 밀어버리면 일단은 조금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예, 만약에 내일 이렇게 저점 지지를 한다라고 한다면, 예, 한번 양봉 만약에 빨간색 뜬다라고 한다면 한번 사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밀리면 급하게 매수하시면 안 돼요. 예, 그렇게 안 되고, 그리고 티에이치엔 같은 경우에도 뭐 사실 뭐 여기까지는 사실 구경만 하고 있었습니다. 구경만 하고 있었는데 요 자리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자. 예, 한 번 더 양봉을 캔 매수해보자 라고 했는데 지금 1차트 박스권, 예, 저점 자리를 지지해 주면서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이 친구가 한 번 더 이렇게 쏠 수도 있어요. 내일도 한번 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계속 상승하는 이유는 이 자리를 한번 터치해 주려고 하는 건 아닐까요? 예, 아닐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예, 예, 이 자리를 터치해 주려고 하는 건 아닐까요? 그래서 5,540원인데 한 번 더 간다면 그 자리에서 조정을 좀 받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좀 합니다. 예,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푸른기술 같은 경우에도, 예, 늘 이런 자리에서는 조정을 받는 건 뭐 너무나 당연하다. 예, 저항대에서 조정을 받는 건 너무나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 이 푸른 기술이 내일 만약에 추가적으로 뭐 밀렸다. 예, 추가적으로 밀린다. 근데 사실 뭐 단일가는 조금 괜찮게 끝난 것 같던데, 이게 만약에 5일선마저 만약에 이탈을 해버린다. 이거 보지 마요. 보지 마세요. 보지 마시고, 로봇 관련주들 조정을 다 받았던데, 뭐 로보티즈, 뭐 나우 로보틱스, 예, 로보티즈, 예, 이 친구도 오늘 매도세가 엄청 많아요. 예. 첫 번째로는 5일선을 지지하는지를 봐야 되겠죠. 예, 5일선 지지 못하면 21선까지 내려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나우 로보틱스 이런 것도 이제 5일선 맞닿는 자리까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예, 그리고 이제 코닉 오토메이션인데, 코닉 오토메이션, 예, 이런 것들 잘 한번 푸른 기술, 예, 푸른 기술 한번 봐야 됩니다. 예, 요거는 이제 대미 투자, 예, 관련해서, 예, 상승이 나온 거죠. 그래서 이 친구가 원래 푸른 기술이 철도 관련주입니다. 철도주입니다. 철도주. 예, 대아티아이, 뭐 현대로템, 뭐 부산산업, 뭐 이 철도 관련주들 옛날에 뭐 대북 관련주 해가지고, 예, 이제 상승이 많이 나왔던 푸른 기술이죠. 예. 그래서 5일선 지지하면 여러분들 한번 이건 관찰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뭐 우크라이나 전쟁은 어떻게 돼갑니까? 예. 이번에 승낙을 안 하면 푸틴이 용서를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데, 예, 이 TYM입니다. 뭐 다른 것도 대동도 있고 대동기어도 있고 뭐 SY 스틸텍도 있고 많잖아요. 그 중에 SG도 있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좋은 그림을 만들고 있는 게 이제 TYM 같습니다. 예, 요 자리를 지지를 좀 잘 해주고 있고, 예, 외국인도 입질이 살짝 들어오고 프로그램 매수세가 들어왔고, 예, 이렇게 1차트 박스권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잘 해주고 있다는 것은, 예, 뭐 제가 이건 뭐 주가를 관리합니까? 아니잖아, 그죠? 예, 이 주가를 끌어올린 세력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세력들이 이 주가를 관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밑으로 빠져버리면 재미없죠. 예, 빠져버리면 재미없는데, 뭐 내일도 예를 들어서 양봉으로 만약에 뭐 지지한다라고 한다면 한 방 줄 수도 있다. 예, 요런 자리에서 뭐 희소식 나와버리면 급등 나올 거고, 예, 아마 그럴 겁니다. 그리고 이제 현대 ADM 같은 경우에도 잘 갔어요. 잘 갔는데 이게 이제 매수세도 좋고 하니까 내일 이 친구가 밀어버리면 여러분들 사면 안 돼요. 밀어버리면 사면 안 됩니다. 예, 밀어버리면 사면 안 되는데, 미는 척 했다가 양봉 지지하면 또 한 방 이렇게 주지 않을까. 예, 또 한 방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밀면은 사지 마세요. 예, 밀면 사지 마시고, 그리고 뭐 웅진 이런 것들도 지금 뭐 이 자리에서 내일 한번 줄라나? 예, 한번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웅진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 좋겠고. 정말 너무 많이 얘기합니까? 뭐 10개밖에 안 되는데 뭐 이런 종목들을 그냥 관심 종목에다 담아두고 빨간 불 켜고 있는 놈 사면 갑니다.
빨간 불 켜고 있는 놈 사고, 예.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세가 들어오는 놈을 사면 더 좋죠. 예. 이제 수급이 들어온다는 것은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준비 단계잖아. 그죠? 예. 그래서 수급이 있는 놈들이 더 낫고, 그리고 더 좀 플러스를 시키자면 호가창이 빵빵한 놈이 좋고, 예. 호가창 뚱뚱한 놈 좋고, 뭐 그렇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원익홀딩스 이것도 한번 좀 보세요. 보성파워텍하고 원익홀딩스는 같이 좀 보셔야 좀 될 것 같습니다. 원익홀딩스. 예. 그래서 어제 이렇게 힘이 들어왔는데 뭐 오늘 어제 종가 위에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 친구도 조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파인엠텍 요런 것들도 요 자리에서 한 번 더 슈팅이 강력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이제 이놈이 뚫었다가 이놈이 이렇게 뚫고 올라갔다가 다시 밑으로 이렇게 뭐 빨간색 이래 해가지고 꼬리를 달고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완전히 내일 뭐 뚫어버린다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맞죠? 이 뚫어버리고 저항대를 돌파해서 턱 걸터앉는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저렇게 뚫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요즘 튀어나와야 되겠죠. 그럼 결국에는 얘는 이 자리를 뚫고 더 가겠다라는 어떤 얘기가 되는 거죠. 예, 그렇게 되면 이 친구가 또 다른 어떤 친구로 변신을 하는 겁니다. 예, 그 정도만 한번 생각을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예, 아무튼 또 에스켐 이런 친구들도 이제 뭐 한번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스켐. 예, 에스켐 이 친구도 만약에 내일 만약에 밀어버리잖아요. 밀어버리면은 뭐 첫 번째로는 뭐 이런 자리를 지지해 주는 게 중요하겠죠. 예, 밀어버리면. 예, 추가적으로 밀어버리면 좀 재미가 없어져 버리고. 근데 반대로 이 친구가 안 밀고 여기서 내일 빨간불 켜면 한 번 더 강력보다는 단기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좋은 자리가 아닐까. 예, 그 정도로 좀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뭐 요렇게 한번 정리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예. 아무튼 요즘 뭐 방송을 보시고 방으로 입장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뭐 최선을 다 해서 종목 추천을 좀 드리고 싶은데, 예, 뭐 괜찮아 보이는 종목들이 크게 없습니다. 예, 그래서 뭐 마구마구 추천을 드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좋은 종목들 좀 추천을 드려야 되고, 그리고 뭐 대북 관련주 관련해서, 예, 어제는 뭐 상승 같지도 않은 상승이 나왔다가 조정을 좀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오늘 또 똥땡이 금마가, 예, 자존심이 좀 상해서, 예, 뭐 이런저런 얘기를 또 하더라고요. 예, 그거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바보가 되는 거고, 그렇게라도 자존심을 내세워야 되는 거죠. 그래도 또 미국이 나서버리고 한번 만나자라고 하면 예 형님 그러면서 달려가는 게 똥땡이 아닙니까? 그래서 북한을 갈 수도 있다라고 하고 에이펙에도 참석한다고 트럼프가. 아무튼 예, 뭐 지금 뭐 저점 직전 고점까지 조정을 받은 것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보니까 뭐 신원 좋은 사람들 빼고, 예, 뭐 인디에프, 예, 뭐 있습니까? 예, 뭐 JST나 또 짝퉁 팔다가 달리가지고, 예, 주가가 좀 추가적으로 좀 많이 밀렸는데, 아무튼 뭐 매도를 하신 분들은 잘하셨는데 물려 계신 분들은 일단은 방으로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시면 예, 대북주 흐름이 좀 며칠 지켜보다가, 예, 며칠 지켜보다가 또 전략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예. 아무튼 여러분들 뭐 구독을 해주시고 덤으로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예, 종목을 찾는 분들께서 뭐 다른 분들이 종목을 또 산다고 해서 이 주가가 막 움직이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또 이런 종목들 또 보시면서 매매를 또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괜찮을 것 같고 뭐 좋은 거 많아요. 뭐 사면, 뭐 하이젠 RNM, 예, 뭐 블루엠텍, 예, 블루엠텍 비만 치료제죠. 그리고 이거 AI 코리아, AI 코리아 요것도 내일 5일선 지지하면서 양봉 키면은 바로 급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친구죠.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예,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장중에 좋은 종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밑에 뭐 여러분들 뭐 정보 입력하고 이런 것들은 없어요. 그냥 방으로 그냥 클릭해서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좋은 종목들 늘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